요즘 뉴스를 보면 성범죄자가 고작 몇 년형을 받거나 집행유예를 받는 일이 있습니다. 피해자의 삶은 처참하게 무너졌는데 가해자는 너무 가볍게 처벌받는 현실은 많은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들죠. 이런 솜방망이 처벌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조선시대에는 성범죄자에 대해 어떤 처벌을 했을까 궁금해졌습니다. 의외로 조선시대엔 성범죄에 대한 조문과 형벌이 지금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오늘은 성범죄 관련 처벌 규정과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 관련 처벌은 주로 명나라의 법전인 대명률을 활용했습니다. 각종 범죄에 대한 형벌의 수위, 조건, 예외 규정 등이 세밀하게 규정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명률에 나오지 않는 특이한 경우는 따로 조항을 두어 처벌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처벌 규정에 대해 다루기 전에 조선의 형벌제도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정식으로 집행되는 형벌에는 5가지가 존재합니다. 이것을 오형이라 부르는데요. 태형, 장형, 도형, 유형, 마지막이 사형입니다. 태형은 경범죄의 경우에 이루어지는 형벌로 죄인의 바지를 벗기고 엎드리게 해서 묶은 뒤 가시나무 회초리로 볼기를 때리는 형벌입니다. 중국의 경우엔 남성은 회초리로 때렸고 여성은 하의 탈의 대신 상의를 벗기고 채찍으로 대체하기도 했습니다. 조선에서는 채찍을 사용하진 않았고 여성을 눕힌 뒤 물을 뿌려서 옷을 착 달라붙게 한 뒤 태형을 집행했습니다. 때로는 종아리를 치기도 했습니다. 다만 간통죄나 중범죄의 경우엔 여성도 예외 없이 하의를 탈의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약용의 목민심서에는 이러한 규정을 무시하고 경범죄임에도 여성의 하의를 벗겨 태형을 집행한 관할을 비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벌을 받는 것 자체도 통증이 엄청났겠지만 대낮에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가운데 속옷만 입거나 맨 엉덩이를 드러내고 누워서 맞는 것은 그 고통에 버금갈 만큼의 수치심과 비참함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나쁜 쪽으로 상상력을 가동해보자면 여성이 벗은 채로 비명을 질러대는 풍경을 소위 감상하려는 양반들의 속셈이 담겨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회초리는 가시나무로 만드는 게 일반적이었고요. 길이는 약 80cm에서 1m에 이르는 짧은 회초리였습니다. 얼핏 보기엔 가벼운 벌처럼 보이지만 단단하고 얇은 나무로 맨살을 때리게 되면 멍은 물론이고 피부가 찢어지거나 심한 경우 골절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위생 수준으로 따져봤을 때 각종 염증이나 패혈증의 위험도 무척 높았죠. 기록에 따르면 태형을 집행한 이후 걷지 못하거나 심각한 후유증을 남긴 사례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장형은 태형에 비해 조금 더 큰 회초리로 볼기를 치는 형벌입니다. 당연하게도 태형보다는 좀 더 큰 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받는 벌인데요. 태형은 최소 10대부터 최대 50대인데 장형은 최소 60대부터 시작이니 매우 강한 처벌에 해당합니다.
최대 100대까지 때릴 수 있는데 이걸 다 맞는다는 건 거의 사형에 가까웠고 실제로 골반이 부서지거나 장기가 터지고 혹은 불임이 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이토록 강한 처벌이었기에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벌을 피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는데요. 공식적으로는 속전제도라고 해서 금전적 대가를 지불하고 벌을 면제받거나 감경받을 수 있었고 또 돈을 주고 사람을 고용해 장을 대신 맞게 하거나 속옷 안에 무언가를 덧대는 등의 편법 또한 존재했습니다. 실제로 연산군 때 기록에 기생 내한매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궁궐에서 열린 연회에서 내한매가 음악을 잘 몰라 장형에 처해지자 관리에게 뇌물을 주고 속치마 속에 모피를 몰래 덧대었다가 발각돼 내한매에게 세차게 장을 치고 관련인도 데려다 조사하라는 벌을 받았습니다. 규정상으로 장형은 중범죄에 따르는 형벌에 속했기 때문에 사실상 지방 관아에서는 그리 자주 볼 수 없는 풍경이었지만 역시나 정약용의 목민심서에는 지방 관리들이 장형에 해당하지 않는 죄인들, 가난하거나 힘없는 백성 혹은 여성 죄인들을 벗겨놓고 장형을 치는 경우가 왕왕 있었다는 비판이 실려 있습니다. 심지어 공식적인 관아가 아닌 양반들이 사적으로 형틀을 갖고 있다가 자신의 노비들에게 장을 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장형이라고 하면 사극에 많이 나오는 곤장 치는 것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장형과 곤장형은 다른 형벌입니다. 곤형이라고도 부르는 곤장형은 중국의 대명률엔 존재하지 않으며 조선 후기에 따로 만들어진 형벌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 같은 넓적한 나무판, 마치 노처럼 생긴 몽둥이를 사용해 죄인을 내려칩니다. 도구 자체가 크기 때문에 한 번 타격 시 입는 데미지가 태형이나 장형에 비해 훨씬 강했습니다. 따라서 국가적으로 중한 죄를 저지른 죄인에게만 적용됐지만 이건 역시 아주 엄격하게 지켜지지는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간혹 전통문화 체험할 수 있는 곳에 간이로 곤장 체험이 마련돼 있는데요. 장난으로라도 세게 치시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도 어릴 때 약하게 맞아봤는데 엄청나게 아프더라고요. 그 다음 형벌은 도형입니다. 한 번 맞고 끝날 범죄가 아닌 경우 죄인을 관아에 붙잡아두고 힘든 노역을 시키는 형벌입니다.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까지 도형에 처할 수 있었는데 소금을 굽게 하거나 쇠를 달구는 등의 중노동을 시켰습니다. 때로는 봉화대, 봉수대 등에 배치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군관이 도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경우엔 충군으로 보내기도 했는데요. 관직을 가진 군인을 말단으로 강등시켜서 복역하게 하는 제도였습니다. 역사에서 종종 백의종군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경우가 대개 그가 충군에 처해졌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많은 수하를 거느렸던 군관이 한순간에 말단이 되었으니 그의 사회적 명예를 실추시키는 형벌의 하나였던 셈이죠.
또한 대역죄인의 어린 자녀나 아녀자 등은 지방 관아의 관노비로 삼아 잡일을 담당하게 되는데 양반이었던 지위에서 하루아침에 사회의 최하층 계급으로 가게 되니 이 또한 엄청난 충격과 굴욕을 안겨주는 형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생 자기 손으로 방바닥 한번 닦아보지 않을 사람들이 노비가 된다는 건 대단하게 비참한 체험이었겠죠. 네 번째 유형은 흔히 말하는 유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 지방으로 귀양 보내 일정한 지역에 갇혀서 사는 것인데요. 정해진 형량이 따로 없기 때문에 왕이 사면해줄 때까지는 죽을 때까지 유배지에서 머물러야 합니다. 당파 싸움이 치열했던 조선시대에는 이름난 관료들이 유배를 가는 일이 아주 흔했는데요. 귀양살이를 하면서 지은 시나 책 등을 우리도 문학 시간에 여러 편 만나볼 수 있었죠. 중국의 법상으로는 유배 거리가 2000리에서 3000리까지 정해져 있는데 우리나라는 영토가 작아 그 거리를 채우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거리에 맞춰서 빙빙 돌다가 최종적으로 유배지로 보내지곤 했습니다. 주로 함경도나 평안도 등 국경 지역이 유배지로 사용되었고 남부지방의 섬도 유배지로 종종 등장합니다. 자, 그럼 유배지에서 뭘 하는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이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가장 가벼운 본향 안치는 본인의 고향 혹은 원하는 유배지를 선택하여 그곳에서만 생활하게 하는 것입니다. 주로 공을 많이 세운 것을 참작하거나 부득이한 개인적 사정 등이 있는 죄인들에게 내려졌습니다. 절도 안치는 육지와 닿지 않는 섬에 격리시키는 것이었고, 위리 안치는 대문을 걸어 잠그고 집 주변을 가시덤불로 둘러싼 뒤 10일에 한 번씩만 음식을 넣어주는 형태였습니다. 마지막 천극 안치는 죄인이 지내는 방 주변에 가시덤불을 치는 것으로 아예 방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유배에 해당했습니다. 이 경우 역모나 아주 무거운 죄에 해당하는 사람에게 내려졌기 때문에 유배 중 사형을 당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양반 이상의 신분을 가진 사람이 유배를 당하면 최소한의 시중을 들 수 있는 노비를 데리고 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유배지에서의 기본적인 생활을 위한 의복이나 식사, 그리고 집 정비 등을 맡았고, 다만 위리안치처럼 출입 자체가 금지된 경우에는 울타리 밖에서 시중을 드는 것만 가능했습니다. 유배된 죄인의 식량이나 생필품을 지역의 관아에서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있었기에 지역 백성들의 원성을 사기도 했고요. 또 가벼운 유배로 자신의 고향이나 원하는 지역으로 유배당한 사람은 그 지역에서 마을 훈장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극형에 해당하는 사형은 교형과 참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교형은 죄인의 손발을 묶고 목을 매달아서 죽이는 교수형이고, 참형은 망나니가 큰 칼로 목을 베어 죽이는 것입니다. 큰 규모의 역모를 저지르는 등 대역죄를 저지른 경우엔 참형으로 머리를 베어낸 후 광장에 전시하는 효수도 있었습니다.
왕족이나 고위 관료들은 마지막까지 그들의 품위를 지키기 위해 사약을 먹여 죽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약의 사자는 죽을 사가 아닌 임금이 내린 약이라는 뜻입니다. 사약을 받은 죄인은 임금이 있는 곳으로 4번 절하고 약을 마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사극에서 우리가 보던 것처럼 약을 마시자마자 피를 뿜어대는 게 아니고 체질에 따라서는 몇 그릇을 연거푸 마셔도 죽지 않는 경우가 있어 이후에 자결을 따로 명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사사하는 경우도 더러 있었다고 합니다. 사형을 명할 수 있는 권리는 오로지 국왕에게만 있었고 사람의 목숨을 거두는 일이기 때문에 신중한 재판을 해야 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훌륭한 임금으로 기억하는 왕들은 이러한 법제도에 관심이 많았고 억울하게 벌을 받는 사람이 없도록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지방의 암행어사를 여러 차례 파견해 권력을 남용하는 관리가 있는지 감시했고 여러 가지 법률 서적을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근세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조선 후기 영조, 정조 때에는 형벌 남용 단속과 조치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죠. 영조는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라는 철학 아래 형벌을 줄이고 고문을 금지시키는 데 힘썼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아들은 뒤주에 가둬서 잔혹하게 죽였죠. 정조는 형벌의 절차가 공정하고 엄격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각종 제도를 개선하고 법전을 편찬해 시스템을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죄인의 자백만으로는 유죄를 확정짓지 못하게 했고 반드시 증좌가 있어야 죄를 확정짓는 과학적인 재판 절차를 도입했습니다. 1781년 정조 5년에 형조에서 편찬한 추관지에는 조선 후기 형사재판 판례가 잘 정리돼 있습니다. 그중 각종 성범죄에 대해 어떠한 처벌 규정이 있었는지 알아봅시다. 부부가 아닌 남녀의 성관계를 화간이라고 부르는데요. 가장 흔히 발생하는 사례 중 하나로 이 경우 장형 80대에 처해졌고 화간의 상대가 유부녀인 경우 거기에 10대를 더해 장형 총 90대를 맞았습니다. 남녀가 결혼을 약속했더라도 실제 부부가 되기 전 정을 통하는 건 역시 간통으로 간주돼 장형 100대에 처했습니다. 남편을 잃고 절개를 지키고 있는 여성과 관계를 맺은 경우 장형 100대와 도형 3년에 처했습니다. 12세 이하의 어린 소녀와 관계를 한 자는 비록 서로 적극적으로 합의가 됐다 하더라도 무조건 강간으로 치부해 사형에 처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건 몰라도 이 부분은 진짜 조선시대 법을 좀 가져왔으면 좋겠네요. 화간과 마찬가지로 부부관계가 아닌 남녀가 관계를 맺는 것인데요. 차이점은 화간은 적극적 상호 동의 하에 간통을 저지른 것이라면 조간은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유혹을 해서 관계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간수가 여성 죄수를 석방해준다고 속여서 간음하는 등의 케이스가 되겠죠. 이 경우 장형 100대에 처해졌는데요. 다만 화간과 조간의 구분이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실제로 기록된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상대 여성의 동의 없이 겁탈을 저지른 경우 중한 죄에 속했습니다. 여성을 꾀어내서 강간한 자는 교형에 처해졌고 미수에 그치고 끝나더라도 장형 100대와 함께 최장거리 유배에 처했습니다.
자신의 처나 첩을 종용하여 다른 남자와 통정하게 하는 경우 남편과 상대 남자를 각각 장형 90대에 처했습니다. 만일 이 과정에서 강제성이 있었다면 남편은 10대를 더해 장형 100대, 상대 남자는 10대를 감해 80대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처벌하지 않고 이혼시킨 뒤 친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일단 둘을 분리시킨다는 차원에서는 맞는 조치일 수 있지만 당시에 이혼한 여성의 사회적 지위에 대해 생각하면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았어야 했겠죠. 공식적으로 모든 궁녀는 왕의 여인이었기 때문에 왕을 제외한 타인과 간통하는 경우엔 무조건 사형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평생 혼인을 할 수 없었던 궁녀들 사이에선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궁궐 내에서 출산을 하는 나인들도 제법 있었다고 합니다. 현종 8년에 있었던 귀여리 사건을 살펴보면 대비전 소속의 귀여리는 그의 형부 이흥윤과 밀애를 벌이다 아이가 생겨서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현종은 궁녀를 참수시켰고 그녀의 부모도 벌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당사자인 이흥윤은 본처까지 버리고 도망가 목숨을 보전할 수 있었습니다. 궁녀들은 퇴직을 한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타인과의 통정이 금지됐는데요. 경국대전에 보면 전직 궁녀를 첩으로 들이는 관리에게 장 100대를 친다는 규정도 존재합니다. 상중에 간통을 저지르는 경우 장형 100대와 유배의 최대거리형을 받았습니다. 효와 충을 중시하는 조선사회에서 용서할 수 없는 일로 치부됐기 때문입니다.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던 조선에서 노비와 상전의 간통은 매우 중대한 죄였습니다. 안주인과 노비가 간통하면 여성은 교수형, 노비는 참수형에 처했습니다. 정실 부인이 아닌 첩이 노비와 간통을 저지른 경우엔 장형 100대와 유배형에 처했습니다. 자, 반대로 양반 남성과 여자 종이 간통한 경우는 어땠을까요? 예상하셨겠지만 이 경우엔 간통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노비는 양반 남성의 재산으로 치부됐기 때문에 자신의 사적 소유물을 사용했다는 개념으로 이해됐습니다. 그러나 그 여종이 다른 노비와 이미 혼인한 상태라면 일정 부분 변상을 하거나 업무를 재배치하도록 되어 있었고요. 다른 사람의 여종과 간통할 경우 장형 100대에 처하도록 돼 있긴 했지만 절대적 권력을 누린 양반 남성 중심 사회에서 이것은 거의 지켜지지 않았죠. 숭유억불 정책으로 인해 국가에서는 불교를 억제했지만 민간신앙과 일반 백성의 생활 속에선 절과 불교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당시 승려들은 장터나 마을을 자주 돌아다녔고 각종 불교 의식 때문에 부녀자와 승려가 단둘이 있는 상황이 왕왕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승려와 민가의 부녀자가 간통하여 처벌받은 사례가 꽤 자주 등장합니다. 이 경우 원칙적으로는 여성은 교형, 승려는 참형에 처하게 되지만 외딴 곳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 명확한 증거를 확보하기가 어려웠고 혹은 양반 가문의 여성이 연루된 경우 집안의 체면을 생각해 사건을 은폐하거나 또 감형을 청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지역에서 영향력 있는 사찰에서 이러한 사건이 벌어질 경우 지방관리가 사건을 묻어버리는 경우도 존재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내나 동생의 아내를 희롱한 경우 장형 혹은 강간미수와 동일한 처벌을 적용했습니다. 자신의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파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자신의 첩이었던 여자를 여동생이라고 속여서 다른 사람의 첩으로 들여보내는 등의 행위입니다. 이 경우 사형에 처했습니다. 관청에 속한 기생, 즉 관기의 역을 면제해주고 첩으로 삼아서 함께 사는 자는 장형 100대와 3천리의 유배형이 내려졌습니다. 어차피 양반 남성이라면 축첩은 자유롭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관기는 말 그대로 관청에 속한 기생으로 국가의 역을 지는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국가의 재산을 사적으로 빼돌리는 것으로 간주하고 무거운 벌을 받았습니다. 내연남과 짜고 남편을 죽인 경우 부인은 교형에 처했고 이것에 협조한 내연남은 장형 100대와 최대거리 유배형이 내려졌습니다. 조선시대의 성범죄 처벌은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훨씬 무겁고 또 세세하게 규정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법은 완벽하진 않았죠. 신분과 성별에 따라 처벌이 달랐고 또 무엇보다 피해자의 목소리보다는 가문의 체면이 더 중시됐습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피해자가 평생 안고 살아야 하는 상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성범죄자에게 가벼운 형량을 선고하는 장면을 종종 목격합니다. 성범죄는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짓밟는 행위입니다. 그 대가는 절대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법과 제도 그리고 사회가 피해자의 편에 서길 기원합니다. 그것이 진짜 정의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